오늘은 전 세계 파운드리 1위 기업인 TSMC가 선택한 유일한 국내 기업이자 글로벌 특허 전쟁에서 승리하며 가장 강력한 성장 모멘텀을 확보한 CMTX를 정밀 분석합니다. CMTX는 반도체 전공정 중 식각 공정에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소모성 부품인 실리콘 파츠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이 실리콘 파츠 하나에서만 전체 매출의 97% 이상이 발생할 정도로 압도적인 전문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식각 공정은 웨이퍼의 회로 패턴을 형성하기 위해 불필요한 부분을 깎아내는 아주 정밀하고 거친 과정입니다. 최근 인공지능 반도체의 수요가 폭증하면서 이 식각 공정의 가혹도가 높아지고 있고, 이에 따라 실리콘 링과 같은 소모품이 교체 주기가 급격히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는 CMTX의 매출과 직결되는 구조적인 성장 요인입니다. 또한 폐파츠를 신제품 수준으로 재생산하는 재활용 기술을 세계 최초로 상용화하여 원가 경쟁력을 극대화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할 핵심 포인트입니다. 최근 시장이 이 종목에 열광하는 이유는 명확한 두 가지 강력한 호재 때문입니다. 첫째, 글로벌 장비사 램리서치와의 특허 무효 소송에서 두 건 연속 승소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승리를 넘어 기업을 짓누르던 법적 리스크가 완전히 해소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로써 글로벌 애프터마켓 점유율을 공격적으로 늘릴 수 있는 확실한 명분과 기회가 열린 것입니다. 둘째, 생산 능력의 획기적 증대입니다. 구미 제2공장 증설을 통해 생산 능력을 기존 대비 5배 이상 확대하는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2026년 실적의 퀀텀 점프를 위한 가장 확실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현재 국내에서 유일하게 TSMC의 3나노 및 2나노 초미세 선단 공정에 제품을 직접 납품하는 1차 벤더라는 점도 대체 불가능한 경쟁력입니다. 재무제표를 뜯어보면 이 기업의 진가가 더욱 명확히 드러납니다. 2025년 예상 매출액은 1,600억 원, 영업이익은 515억 원을 기록하며 영업이익률이 무려 30%를 상회합니다. 일반적인 제조업에서 30%가 넘는 이익률은 독보적인 기술적 해자가 없다면 결코 불가능한 수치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유보율입니다. 2025년 9월 분기 기준으로 유보율은 약 2497%로 파악됩니다. 이는 기업이 벌어들인 돈을 자본금의 25배 가까이 쌓아두고 있다는 뜻으로 재무적 안정성이 매우 뛰어남을 증명합니다. 높은 유보율은 향후 무상증자와 같은 주주 친화 정책을 펼치거나 대규모 신규 투자를 자체 자금으로 진행할 여력이 차고 넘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오늘인 1월 27일의 수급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오늘 주가는 10.82% 상승하며 12만 3,900원에 마감했습니다. 이 강력한 상승을 이끈 주체는 바로 기관 투자자입니다. 기관은 오늘 하루에만 11만 4,074주를 대규모 순매수하며 주가 상승의 드라이브를 걸었습니다. 외국인이 39,829주를 순매도하며 차익 실현에 나섰지만 기관의 매수 강도가 이를 압도하며 주가를 끌어올린 것입니다. 특히 연기금과 투신이 주도하는 이러한 강력한 매수세 유입은 단발성 호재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추세적인 상승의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차트를 통해 기술적 분석을 진행하겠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면 5일 이동평균선이 11만 360원, 20일 이동평균선이 10만 4,085원으로 완벽한 정배열 초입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이평선이 정배열로 펼쳐진다는 것은 주가가 상승 추세로 완전히 자리를 잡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오늘 거래량은 45만 9,726주로 전일 대비 50% 이상 급증했습니다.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은 기술적 분석에서 가장 신뢰도가 높은 강력한 매수 신호입니다. 상승 에너지를 나타내는 MACD 지표 역시 3986.09를 기록하며 상승 모멘텀이 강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매물대 분석을 통해 중요한 가격 라인을 잡아드리겠습니다. 현재 주가가 조정을 받아 하락할 경우 가장 강력하게 지지해줄 구간은 11만 7천원에서 12만 2천원 사이입니다. 30분 봉 기준으로 분석했을 때 이 구간에는 전체 거래 물량이 약 10.16%가 쌓여 있습니다. 이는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이 가격대에서는 대기 매수세가 유입되며 바닥을 다져줄 확률이 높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상승 시 뚫어야 할 저항 구간은 12만 6,800원에서 13만 1,600원 사이입니다. 이 구간의 매물대는 약 5.26% 수준으로 지지 라인에 비해 상대적으로 얇은 편입니다. 즉 이 구간만 거래량을 동반해 돌파한다면 매물 소화 과정 없이 신고가 영역인 14만원대까지 가볍게 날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전 투자 대응 전략입니다. 현재 30분 봉상 RSI 지표가 83.78을 기록하며 단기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RSI가 70을 넘으면 과매수로 판단하는데 80을 넘었다는 것은 단기적으로 과열되었다는 신호입니다. 따라서 내일장 시초에 주가가 급등하더라도 추격 매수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신규 진입을 노리시는 분들은 주가가 잠시 쉬어가는 눌림목을 기다려야 합니다. 매수 타점은 11만 9천원에서 12만 1,500원 사이를 제한합니다. 오늘 형성된 중심 매물대 상단에서 지지가 확인될 때 진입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인 전략입니다. 기존 보유자분들은 강력 보유 의견을 드립니다. 기관의 대량 매수와 특허 소송 승소라는 확실한 재료가 있기에 수익 구간이라면 섣불리 매도하기보다 추세를 끝까지 즐기시길 바랍니다. 1차 목표가는 전고점 부근인 14만 5천원, 2차 목표가는 신고가 갱신을 기대하며 15만 5천원까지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는 언제나 리스크 관리가 필수입니다. 단기 생명선인 5일 이동평균선과 핵심 매물대 하단이 겹치는 가격인 11만 5천원이 종가 기준으로 무너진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가격 이탈 시에는 단기 상승 추세가 훼손된 것으로 간주하고 과감하게 손절하거나 비중을 축소하는 리스크 관리 대응이 필요합니다. CMTX는 램리서치 승소라는 강력한 재료와 TSMC라는 든든한 파트너, 그리고 기관의 수급까지 3박자를 갖췄습니다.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초입에서 실질적인 수혜를 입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진성 종목입니다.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지 마시고 제시해드린 가격 전략을 참고하여 성공적인 투자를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